다음 소식입니다. 보건용 마스크 부족 문제가 이어지자 정부는 상황에 따라 면 마스크를 써도 된다고 했는데요. 혹시나 하는 불안한 마음 때문에 면 마스크에 쉽게 손이 가지 않는 게 현실이죠. 이런 가운데 경기북부 섬유업체들이 면 마스크의 단점을 보완한 항균 마스크를 내놨습니다. 이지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기도 포천의 한 섬유업체. 수십여 개의 실타래에서 가느다란 실이 풀려나옵니다. 겉보기엔 일반 실 같지만 세균 증식을 차단하는 기능성 실, 항균 원사입니다. 편집기에서 짜여져 나온 원단에도 이 항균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이 비말을 제거시키는, 그리고 그 안에서 증식을 못하게 하는 그런 소재입니다.
항균실과 일반실에 세균을 묻히고 18시간이 지난 뒤 세균이 얼마나 증식했는지 측정해보니 일반실에선 처음보다 40배 넘는 세균이 검출된 반면 항균실에선 세균이 99.9% 없어졌습니다. 이 항균실로 마스크를 만들면 어떨까? 경기북부 섬유업체 60여 곳이 뜻을 모았습니다. 항균 마스크가 정부가 사용을 권고한 면 마스크의 단점을 보완할 수 있다고 본 겁니다. 항균 마스크는 편직과 염색, 그리고 봉제 작업까지 크게 세 단계 공정을 거쳐 제작됩니다. 마지막 봉제 과정을 거쳐 나온 항균 마스크입니다. 현재 경기 북부 전역에서 하루 21만 장이 생산되고 있습니다. 항균 마스크는 현재 산업 현장 등을 중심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판매가는 장당 1,000원으로 공적 판매용 보건 마스크보다 저렴합니다.
저희가 기부하는 목적으로 시작이 됐었어요. 그래서 이익을 보지 않고 제조 원가 위주로 해서 장당 1,000원에 보급하기로 결정이 된 상황입니다.
보건용 마스크 부족 문제가 마땅한 해답을 찾지 못하고 있고 면 마스크 사용을 놓고도 기능상 이유로 의견이 분분한 상황. 섬유업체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해 만든 항균 마스크가 마스크 부족 문제에 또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